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오늘 매섭고 아주 차가운 날씨만큼이나 팬데믹이 만들어 놓은 후유증이 사회 곳곳을 그리고 우리의 현실을 얼어붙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아픔과 슬픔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또 불확실한 내일로 인한 불안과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여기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믿고 또 그분께 감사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눈물로 드리는 우리의 감사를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그렇게 바꾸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즘 다들 이렇게 추수감사절을 앞두고는 경제가 워낙 이때는 아주 핫하게 뜨겁게 달아오르는데 올해는 굉장히 좀 이렇게 지금 이게 블랙 프라이데이를 앞두고 있는 시점이 맞나 싶을 만큼 모든 게 좀 이렇게 약간 분위기가 많이 가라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감사하기 위하여 오늘 예배에 왔는데, 예수님이라면 어떤 감사를 드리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서 감사를 드리셨나. 오늘 읽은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감사하며 기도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물고기 2마리와 또 보리떡 5개로, 이게 숫자가 헷갈리죠. <laughs> 그래서 몇 명을 먹이셨어요? 5명? 5,000명. 예. 굉장히 유명한 얘기죠. 어느 젊은 이제 목사 안수를 받자마자 이제 교회 부임해서 첫 설교를 하게 되신 아주 젊은 목사님이 있었는데, 이 목사님도 너무 젊고 또 세상 물정을 잘 몰라서 이 숫자 개념이 별로 없었습니다. 저는 지금 설교하는데 떨고 있을까요? 아니면 편안할까요? 예, 설교하는 사람은 늘 떨립니다. 근데 첫 설교니 얼마나 떨렸겠어요? 그래서 오병이어 사건을 가지고 설교를 하는데 계속해서 물고기 2,000마리와 보리떡 5개로 5명을 먹이신 놀라운 이야기에 대해서 계속 설교를 하셨습니다.
근데 틀린 줄을 모르고 사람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웃으니까 아, 오늘 설교가 잘 되는구나 하시며 계속 물고기 2,000마리, 보리떡 5,000개, 5명 계속 설교하셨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인사를 하는데 한 성도님이 그 정도는 나도 하겠는데요. 나도 그 정도 갖고 5명은 충분히 먹이는데 이랬습니다. 목사님이 그 순간 아, 내 잘못했구나, 큰 실수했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너무 창피하고 너무 부끄러워서 다음 주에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 똑같이 설교했습니다. 이번엔 정신 차리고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셨습니다. 설교 잘하셨습니다. 끝나고 내려가는데 지난주에 나도 그 정도는 할 수 있다고 했던 성도님이 딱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성도님 오늘 어때요? 이래도 하시겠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그분이 그럼요, 지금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는 겁니다. 목사님 당황하면서 아니 어떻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랬더니 지난주에 먹고 남은 거 그거 주면 5,000명 먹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우리는 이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 5,000명 먹고 12광주리가 남은 거, 우리는 여기에 굉장히 많은 포커스들을 맞추고 이 성경 말씀을 읽는데, 사실은 그 5,000명이 먹을 수 있었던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예수님께서 그것을 손에 들고 축복하며 기도하셨을 때 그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보리떡과 물고기, 그 초라한 식사를 앞에 두고 먼저 하늘을 우러러 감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감사하셨으니 우리들도 감사해야 합니다. 당시 유대사회에서 보리떡과 물고기는 가난한 사람들이 먹던 그러한 음식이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은 이 부분을 특별하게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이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유일한 기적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요한은 이 기적 이야기를 통해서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작고 보잘것없는 물고기를 들고 또 아주 보잘것없는 보리떡을 들고 감사 기도를 드리셨다는 겁니다.
이 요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께서 이렇게 들고 감사하며 기도하신 물고기는 다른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 등장하는 물고기와는 단어가 다릅니다. 원래 성경에는 물고기 그러면 익투스라고 하는 헬라어가 대부분 사용됩니다. 이 익투스라고 하는 단어는 원래 물고기를 뜻하기도 하지만 또한 우리 초대교회에서는 예수는 그리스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며 우리들의 구세주이십니다 라는 뜻으로 기독교인을 상징하는 그러한 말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고기 그림 이렇게 다니시다가 보이면 아, 익투스, 물고기, 굉장히 우리 대부분 다 알고 계십니다. 근데 요한은 이 물고기를 쓸 때 익투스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다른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익투스가 아니라 옵사리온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옵사리온. 옵사리온은 익투스와는 다른 종류의 고기입니다. 옵사리온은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는 어부들이 잡아다가 내다 파는 고기가 아닙니다. 그런 고기는 익투스입니다. 옵사리온은 크기가 작고 찢겨진 고기이기 때문에 어부들은 그물에 그 고기가 걸려도 그냥 이렇게 내다버리는 그런 고기입니다. 이렇게 작고 찢겨진 고기, 어부들이 그냥 버리는 고기를 가난한 사람들은 이렇게 주워다가 대충 거기에 소금을 치고 말려서 먹는 고기가 바로 옵사리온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들고 감사하신 그 물고기는 그야말로 초라하고 무시당하고 찢겨진 그러한 물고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물고기를 들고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작은 물고기, 찢기고 상한 연약한 두 마리의 물고기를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 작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이 무리들과 함께 나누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은 차마 감사드릴 수 없는 것을 들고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모양새도 좋고 또 아주 먹음직스러운 물고기 익투스는 쓰지 않으시고 그렇게 찢기고 상처난 물고기 옵사리온을 쓰셨던 겁니다.
그러나 사실 예수님은 당신의 삶 전체가 익투스가 아닌 옵사리온의 삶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주일부터 예수님의 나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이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은 탄생부터 죽음에 이르시기까지 온통 감사할 수 없는, 감사와는 거리가 먼 삶을 사셨습니다. 그분 처음 태어나셨을 때부터 그분은 익투스가 아니었습니다. 옵사리온이었습니다. 그분은 짐승들이 거하는 가장 천한 말구유에서 태어났습니다. 탄생뿐만이 아니라 그분의 삶은 여우도 굴이 있고 궁중에 나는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사셨습니다. 당시 가장 치욕스러운 죽음으로 상징되는 십자가에서의 마지막 죽음은 어떻습니까? 그러나 예수님 보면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사람들이 버린 고기, 그 작고 맛없는 그 상하고 찢긴 초라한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 아버지께 먼저 감사했습니다. 그의 삶은 처음부터 그렇게 초라한 것이었고 그의 삶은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곤고한 것이었지만 주님은 작은 물고기 옵사리온 두 마리를 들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셨습니다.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여러분 오늘 어떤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혹 내 삶이 익투스가 아니라 정말 보잘것없는 옵사리온 같다 불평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상하고 찢긴, 그래서 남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지라도 옵사리온 물고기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 감사할 수 있다면 우리는 오늘 인생 최대의 추수감사주일을 경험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옵사리온의 물고기가 꼭 저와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우리 그린빌 가족, 우리 한 분 한 분이 예수님의 손에 올려지는 것 같았습니다.
왜 예수님은 옵사리온 같은 저와 여러분을 하늘에 올려서 축복 기도를 하셨을까요? 저는 이 말씀이 우리 같은 연약한 자들을 향한 주님의 기대하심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체 내가 뭐길래, 우리가 뭐길래 나같이 연약하고 쓸데없는 자를 이렇게 생각하시고 당신의 나라를 위해 일하게 하시는가, 참 감사한 마음 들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10년째 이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돌아보면 참 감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되짚어 보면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으면 이 둘 중에서 10년 동안 뭐 엄청난 대단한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지는 못했지만 거의 모든 면에서 매년마다 조금씩 조금씩 계속 플러스를 기록하며 그렇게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올해 저는 처음으로 우리 교회가 마이너스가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예배 출석 인원이 많이 줄었습니다. 또 함께 우리 믿음 생활했던 우리 가정 중 상처를 받아 교회에 오지 않겠다 이렇게 통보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올해는 유독 장례식도 많았습니다. 사랑했던 분들과 이 세상에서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것도 참 이게 힘들고, 또 홀로 남겨진 가족들이 깊은 슬픔 속에 있는 것을 바라보는 것도 참 힘이 듭니다. 예전에는 교회에서 어떤 무슨 일을 시작하면 우리 교인 전체가, 교회 전체가 뭔가 이렇게 딱 집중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혼자 생각했습니다. 이제 떠날 때가 됐나? 어쩌면 우리 팬데믹 그 때보다 이제 본격적인 팬데믹 후유증을 이렇게 앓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주간 제가 교회에서 우리 그린빌 가족들 한 분 한 분을 놓고 기도하면서 새로운 마음의 평안과 기쁨과 또 감사가 밀려왔습니다. 제가 처음 우리 교회 부임해서 수요 예배 때 우리 함께 같이 비전 세우기 시간을 몇 주 동안 가지면서 여러분은 제가 어떤 목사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때 그곳에 계셨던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초심을 잃지 않는 목사가 되어주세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 마음.
10년 전은 처음 이곳에 와서 아무도 없는 예배당에서 기도할 때 제가 가졌던 마음이 무엇이었나, 그 마음을 좀 되살리려고 굉장히 애를 썼던 일주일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우리 주위에 참 원망스러운 일들이 있고 또 억울한 일도 있고 또 참 가슴 아픈 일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곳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것이 얼마나 큰 감사인지를 깨닫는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곳에서 잠시 멀어졌다가 용기 있게 다시 오신 분도 계시고, 또 가족을 잃은 슬픔과 아픔 속에서도 여전히 다른 이들을 위하여 더 큰 사랑으로 헌신하는 분들을 바라보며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남들에게는 차마 말할 수 없는 그런 깊은 한숨과 탄식에 기막힌 일들을 당하면서도 정말 힘껏 주님을 바라보면서 평범한 일상을 지키려고 애쓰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많지는 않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저희 교회에 또 새로운 가족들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언제나 그 자리, 그곳을 지켜주는 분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이름을 놓고 기도하는데 참 이분들도 다 모두가 하나같이 다 옵사리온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어느 거 하나 정말 대단하게 잘난 것, 참 엄청나게 높은 것 이런 거 없지만 옵사리온이지만 주님의 손에 붙들릴 때 그것이 하나님의 큰 은혜와 기적을 경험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이렇게 주님의 손에 올려진 옵사리온과 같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 감사하고 또 은혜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옵사리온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들어 쓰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사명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한 해를 돌아보니 다들 여러분 얼마나 애쓰며 살아오셨습니까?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자녀는 자녀대로 누구라도 이 애씀에서 지치고 힘들지 않는 사람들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인생 편하게 살려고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예수님이 초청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치 불행 끝, 행복 시작, 딱 이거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29절을 그 다음 구절을 보면 이 같은 생각이 너무 순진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29절 말씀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쉬게 해주겠다고 하더니 십자가라는 멍에를 매게 하는 겁니다. 속은 거 아닙니까? <laughs> 사실 속인 건 예수님이 아니라 설교하는 목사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28절만 설교해서 그렇습니다. 끝까지 보면 죄짐을 지고 허덕이든지 아니면 사명을 지고 주님의 멍에를 메고 허덕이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십자가라고 하는 사명의 멍에를 지게 하신 후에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29절의 마지막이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그 십자가의 짐을 그래서 즐겁게 기쁨으로 질 수 있는 겁니다. 감사하며 질 수 있는 겁니다. 멍에를 지니까 숨은 헉헉거리지만 그래도 주님께 감사하며 그 사명의 멍에를 질 수 있습니다. 결국 인생이란 죄짐을 지고 허덕이거나 십자가의 사명을 지고 살든 둘 중 하나입니다. 원망과 불평으로 허덕이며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사명이라고 하는 십자가를 지고 비록 숨은 좀 차고 좀 힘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내게 베푸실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 길을 걸어갈 것인가? 그런 차원에서 나 자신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내 가정을 봐야 합니다. 내 교회를 그렇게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나에게 사명을 주시고 십자가의 멍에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기도 안 할까 봐 늘 끊이지 않는 기도의 제목들을 내게 주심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 가지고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옵사리온 같은 이 보잘것없는 우리에게도 사명을 주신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제 아는 선배 목사님 어떤 분이 교회에서 교회를 처음 다니기 시작한 분이 간증을 했는데 제가 그 글을 읽고 너무 좋고 은혜가 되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버지니아 쪽에 사셨는데 이분이 그 새 집으로 이사하고 입주 예배를 드리려고 계획하던 바로 그 주에 이 남자 형제님이 그동안 다니던 직장에서 해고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기막힌 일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남자 형제를 만나셨는지 또 어떻게 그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됐는지 간증을 썼습니다. 그분 이제 간증이 이렇습니다. 저는 주기도문도 다 외우지 못합니다. 성경책을 보기 시작한 지 이제 1년도 되지 않습니다. 이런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게 된 이유는 그저 감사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처음 유학생 신분으로 미국에 와서 직장 생활한 지 9년이 되어갑니다. 그동안 저는 신의 존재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 어떠한 신도 저에게는 그저 나약한 사람들이 만들어낸 허구일 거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본인 스스로 다짐하며 고단한 미국 생활의 하루하루를 버텨놨습니다. 전 최선을 다하며 직장에서 일했습니다. 인정받기 위해서 시간과 관계없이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이 길만이 결혼 생활 9년이 되어가는 저의 아내와 또 3살, 4살 되는 저의 두 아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이라고 믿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어엿한 그래픽 디자이너라는 이름으로 괜찮은 직장에 다닌 지 8년이 되었습니다. 저는 교회에 다니지 않았습니다. 저 자신이 교회에 다니지 않았을 뿐만이 아니라 모태신앙인 저의 아내가 교회에 출석하는 것을 못하게 했습니다. 목사님이 방문하셔도 문조차 열어드리지 않던 제가 교회에 나가게 된 것은 갓난아기를 데리고 제 구박을 참으며 교회에 다녀오는 아내가 안쓰러워서였습니다. 그래서 함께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저에게 교회를 왜 다니냐 물어보면 사랑하는 아내가 있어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그렇게 다녀준다고 서슴없이 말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 밤 늦게까지 직장 업무를 핑계로 아이들과 아내에게 소홀히 하면서도 저 자신을 적당히 위로하고 자만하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제 아내는 교회에서 속회 예배 때마다 기도 제목으로 제가 아이들과 함께 좀 더 시간을 많이 보냈으면 하는 것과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함께 예배에 참석하고 또 속회에 참석할 수 있게 해달라고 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잘못 알아들으셨는지 하나님은 저를 하루아침에 실직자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정말 해직 통고를 받은 그날 아침 제 앞은 절망뿐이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정말 아내와 저는 앞으로의 살 길이 막막했습니다. 그것도 이제 막 그렇게 꿈에 그리던 집을 샀는데 말입니다. 당장 다음 달 집 payment가 무거운 돌덩이처럼 제 마음을 누르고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우리 교회 분들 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엔 근심과 걱정만 가득했습니다. 어떻게든 mortgage payment를 벌기 위해서 사방으로 뛰어다니던 어느 날 근심이 가득한 마음으로 약속 시간에 늦지 않기 위해서 차를 과격하게 몰고 가던 중 앞에 가는 차 유리창에 어린아이가 도화지에 쓴 글이 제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Don't worry, God in control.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있잖아요. 이 문구를 보는 순간 제 불안했던 마음에 평온이 찾아오기 시작했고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내 인생을 내 마음껏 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저 열심히 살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내 인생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나를 위해 따뜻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제 마음속에 있던 모든 걱정과 근심, 모든 것들을 지금까지 항상 내 곁에 계셨던 하나님께 염치불구하고 모두 그분 나를 위해 기도해 주셨던 분들 때문에 다 내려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저는 실직자입니다. 그러나 정말 제 인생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늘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제 마음에 영접하게 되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에 저는 실직자가 되었지만 실직자가 된 것을 계기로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좀 긴 간증이었지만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목사님 그래서 이분 그리고 나중에 또 하나님께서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셔서 또 다시 아주 보란듯이 멋지게 재기하셨고 또 교회에도 아주 큰 기둥이 되셨다고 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셨습니까? 조금 전에 간증했던 이 형제가 드린 것은 무엇인가를 누리고 잘되고 응답받고 보기에도 그럴싸한 만사형통의 익투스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기대했던 것은 익투스였지만 오히려 그에게 돌아온 것은 옵사리온 같은 찢겨지고 모난 상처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손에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입니까? 그것도 내놓기도 힘든 상하고 찢긴 옵사리온밖에 없으십니까? 그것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아무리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것이지만 그 부족하고 모자라는 것이 주님의 손에 올려지면 오히려 그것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부요케 되는 비밀이 있습니다. 작은 물고기 2마리를 들고도 하늘을 우러러 감사하셨던 예수님. 오늘 추수감사주일 이 예수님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 속에 깊이 충만히 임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